7월 12일 맥체인 성경읽기 여호수아 16장 17장, 시편 148편, 예레미야 8장, 마태복음 22장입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8장 말씀 우리 함께 읽고 함께 같이 살펴보고 각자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예레미야 선지자는 백성들의 죄악으로 인해서 멸망이 다가오고 있음을 선포하면서 백성들의 그 전에 멸망이 다가오기 전에 속히 회개하라고 그렇게 선포했습니다. 자, 8장 1절 보시면 참 두려운 말씀부터 시작을 하죠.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때 사람들이 유다 왕들의 뼈와 그의 지도자들의 뼈, 제사장들의 뼈, 선지자들의 뼈, 예루살렘 주민들의 뼈를 그 무덤에 묻혀있는 그 주민들의 뼈를 무덤에서 끌어내어 땅에 펼쳐지게 할 것이다. 그래서 그 뼈가 분토같이 그냥 말라버리고 흩어져 버릴 것이다. 그리고는 3절에 각처에 남아있는 자들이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을 원할 것이다. 정말 상상하기 어려운 무서운 이 멸망의 어떤 모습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이 예언은 장차 바벨론 군대에 의해서 저질러질 이 만행에 대한 예언인 것이죠. 그 바벨론은 전쟁을 한참 하잖아요. 예루살렘 성을 1년 이상, 1년 몇 개월을 둘러싸고 있다가 결국 이제 완전히 함락을 하게 되는데, 분풀이도 하죠. 그리고 지도자들에 대한 능멸, 백성들을 겁주기 위해서 여러 가지 목적으로 이제 저런 만행들을 저지릅니다. 막 무덤을 파고 뼈를 흩어버리고 이렇게 하는데, 특별히 이제 또 다른 목적 중에 하나는 왕족이나 귀족들의 무덤에 보면 보물들도 함께 묻고 그러거든요. 그런 것들을 또 약탈하기 위해서도 또 그렇게 하는 것이죠. 어쨌든 나라가 멸망이 온다면 저렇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저것은 얼마나 참 처참하고 두려운 상황인지, 살아있는 사람들이 차라리 죽는 게 낫겠다 싶을 정도로 이 여러 가지 고통스러운 상황이 이렇게 전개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 말씀을 하시는 이유는 저런 멸망이 오기 전에 회개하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게 해야 저런 멸망이 오다가도 돌아갈 거 아니냐고요. 하나님께서 백성들의 죄로 인해서 저런 멸망을 지금 끓는 가마처럼 이제 부어지려고 하는 그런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속히 빨리 회개해야 저런 상황이 물러갈 것이라고 하는 거죠. 그런 뜻으로 좀 사람들이 두려움을 느끼고 회개하도록 하기 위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실감나게 무시무시한 말씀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저렇게 얘기를 해도 정말 겁이라도 좀 나야 이 뭔가 좀 회개할 생각이 들 때 겁을 내지 않으면 회개할 생각을 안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저렇게 무서운 말씀을 일부러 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자, 지금 이제 예루살렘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멸망이 온다는 얘기인데, 사실 이 예루살렘, 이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지극히 사랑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잖아요. 하나님의 백성들인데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예루살렘에 왜 이런 처참한 멸망을 보내시는 것일까요? 왜 저런 멸망이 올 수밖에 없는 것일까요? 그래서 저런 멸망이 예루살렘에 올 수밖에 없는 그 이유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쫙 지금 얘기를 하세요. 왜 저런 일이 불가피한가? 저런 멸망을 초래할 만한 어떤 상황이 있길래 그 상황을 지금 하나님께서 쭉 얘기를 하십니다. 자, 8장 4절 보시면은 여호와의 말씀에 사람이 엎드러지면 어찌 일어나지 아니하겠으며 사람이 떠나갔으면 어찌 돌아오지 아니하겠느냐. 그렇잖아요. 넘어지면 보통 일어나죠. 그리고 떠나갔다가도 또 집으로 돌아오잖아요. 그 사람 귀소 본능이고 그런데 이 예루살렘은 5절에 이 예루살렘 백성은 항상 나를 떠나 계속 계속 물러가는 거죠. 하나님께로부터 떠나갈 생각만 하고 있지, 뭐 갔다가도 오고 갔다가도 오고 그런 게 아니에요. 계속 계속 가고 있는 거예요. 떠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냐? 사람의 이 상식 본능하고도 안 맞는 거예요. 어떻게 계속 그렇게 물러가느냐고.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로부터. 그들이 거짓을 고집하고 돌아오기를 거절하도다. 이 거짓된 것, 이걸 붙들고 참 진리신 하나님의 말씀을 싫어하고 등을 돌리고 이 거짓된 하나님 말씀과 반대되는 세상에 속한 이런 것들 붙들고 하나님께 전혀 돌아오고 싶어 하지 않는 거예요. 돌아오기를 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도 계속 거절하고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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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을 떠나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계속 떠나가면 멸망이죠. 생명과 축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떠나가면 멸망이에요. 또 갔다가도 또 돌아오고 갔다가도 돌아오고 뭐 이러면 모르겠는데 계속 계속 떠나가고 있는 거죠. 그렇게 계속하면 멸망이죠. 다른 길이 없어요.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들으시는데 8장 6절에 내가 귀를 기울여 들은즉, 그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는 대화 내용이나 기도나 마음의 소원이나 그런 걸 귀를 하나님 기울여 들으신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 들어보시니까 이 백성들이 정직을 말하지 않습니다. 바로 진리의 말씀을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법도 이것이 지혜고 진리고 정직한 길이고 바른 길이고 축복의 길이, 영생의 길이에요. 근데 이 하나님의 말씀에 속한 진리에 속한 이런 정직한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거짓을 좋아해요. 하나님 말씀과 반대되는 이 세상적인 거짓된 사상들을 좋아합니다. 정직을 말하지 하나님 말씀을 별로 입에 올리질 않아요. 그리고 또 보니까 그들의 악을 뉘우쳐서 내가 행한 것이 무엇인고 말하는 자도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지금 자기가 하고 있는 이 행동이, 삶의 길이 어떠한지 하나님 앞에서 과연 내가 어떤가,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께서 싫어하실까 좋아하실까, 하나님의 칭찬을 받을까 하나님의 진노를 받을까, 뭐 그런 고민을 좀 해야 되잖아요. 하나님을 염두에 두고 하나님을 경외한다면 하나님의 안색을 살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칭찬을 받을까, 하나님께서 혹시 진노하시는 것은 아닐까, 나의 이 행동과 이 결정에 대해서 뭐 그런 생각을 좀 해야 되는데 전혀 그건 고려가 없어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거죠. 염두에 두지 않, 생각도 않는 거예요. 오히려 어떻게 하느냐, 전쟁터로 향하여 달리는 말같이 각각 그 길로 행합니다. 이 전쟁터에서 말은 돌격 그러면 그냥 뭐 죽을지 살지 모르고 그냥 가는 거예요. 이게 말이에요. 그냥 원하는 대로 방향을 딱 정하고 그냥 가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가는 이 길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지 어떠한지 좀 하나님 뜻을 생각을 하는 게 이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의 마음 태도잖아요. 전혀 그런 게 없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 뜻을 고려하는 게 없어요. 전쟁터 말처럼 그냥 가는 거예요. 자기 생각만, 자기 소원, 자기 계획. 그렇게 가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 탄식하시길 7절에 자, 공중의 학, 그 정한 시기를 알죠. 이 철새들은 그 뒤에 뭐 산비둘기 나오고 제비 두루미 나오잖아요. 이 철새들은 오고 갈 때를 알아요. 그 제비가 요즘 잘 보이지 않는데 이렇게 어쨌든 철새 <laughs> 이 철새들이 철을 못 맞추면 얼어 죽어요. 얼어 죽든지 막 그렇게 되잖아요. 그 딱 올 때 갈 때를 아는 거죠. 왔다가 또 뭐 봄 되면 또 떠나가고 그러잖아요. 그런 철새들은 자기 그 살기 위해서 살 곳을 따라 여름 겨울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철을 놓치면은 뭐 더위 쪄 죽든지 얼어 죽든지 막 그렇게 한단 말이에요. 다 해요. 그게 이제 사람들은 믿지 않는다. 자연의 이치라고 그러죠. 자연의 법칙이라고 그러죠. 하나님의 법도예요. 하나님께서 자연에 세우신 하나님의 법도가 있는 거예요. 그 법도에 전부 순종하여 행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도 하나님께서 법도를 주셨죠. 자연 만물이 다 하나님의 법도에 순종해서 계절 순환도 하고 동물들도 하고 식물들도 하고 다 순종해서 법도에 따라 해요. 하나님의 법도에 순종해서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법도에 관심도 없고 순종할 생각도 안 한다는 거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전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살펴서 내가 잘하고 있는지 잘못하고 있는지 생각을 좀 해야죠. 내가 지금 하나님 보시기에 어떠한가 좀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저 자기 생각 그냥 막 앞으로 고운 것이죠. 이런 모습을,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어떤 경외심, 말씀을 듣고 순종 전혀 없는 이런 것을 보고 그냥 자기 생각대로만 가니까, 육신의 욕심을 따라 세상 풍조를 따라 가니까 이게 좀 죄를 먹고 마시며 사는 그런 삶이 되는 것이죠. 참 새들보다 못하다 하는 거죠. 동물들보다도 못한 그런 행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뭐라고 스스로 얘기를 하느냐면 8장 8절에 너희가 어찌 지금 이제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다 백성들이 그런다는 거죠. 너희가 어찌 우리는 지혜가 있다. 지혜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에게는 여호와의 율법이 있다. 그런 자부심이 가득 찼어요. 하나님 말씀도 알고 하나님께서 우리 편이시고 또 예루살렘 성전도 있고 우리를 보호하시니 아무 문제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우리는 하나님 율법도 잘, 말씀도 잘 알고 그 지혜가 있는 사람들이다. 그리고는 막 하나님께서 하는 거 보니까 전쟁터의 말처럼 전부 자기 길로 막 달려가는 거잖아요. 그러면서도 지혜롭다고 스스로 이제 자부심이 가득 차 있는 거죠. 그럼 결국 어떻게 됩니까? 9절에 지혜롭다 하는 자들은 부끄러움을 당할 것이다. 명예가 아니고 수치를 당할 것이고, 그리고 막 이 난리가 나면 두려워 떨다가 결국 붙잡힐 것이고 죽을 것이고 멸망할 것이다. 보라 하고 말씀하시, 그들이 여호와의 말을 버렸으니 그들에게 무슨 지혜가 있으랴. 하나님의 말씀을 다 버렸어요. 그리고는 세상 풍조를 따라 육신을 따라 막 가는 거죠. 그러면서도 무슨 지혜가 있다, 법도를 안다 그러는데 알기는 개뿔, 무슨 지혜가 있습니까? 지혜 없어요. 그런데 지혜가 있다고 자부심을 가지고 막 탁탁 사람들 비판할 거 하고 잔소리 할 거 하고 다 하는 거죠. 과연 자기는 잘하고 있는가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다른 걸 쫓아가면서 뭐 지혜가 있느니 어쩌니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예레미야 그 시대 예루살렘 백성들이 저런 모습인 것이죠. 그 하나님께서 진노 안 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의 법도가 없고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이런 사람, 지금 시대로 치자면 쉽게 얘기하면 성경을 보지 않는 사람인 것이죠. 성경을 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의 뜻이려니 우리가 어느 정도 알 수 있겠지만 부족해요. 꾸준히 성경을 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말씀을 조금 멀리 하다 보면 당연히 그냥 육신적인 생각 그리고 세상적인 풍조에 자연히 영향을 받고 따라가게 되어 있어요. TV 보고 그 본능적인 생각이 있고 사회적인 얘기 듣고 경쟁하고 그러다 보면 당연히 세상 풍조, 육신적인 풍조를 따라가게 되어 있는 거죠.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 돼요. 안 읽고는 방법이 없어요. 우리 마음을 지킬 방법이 없다니까. 그러니까 아는 것 같지만 아는 게 아는 게 아니에요. 그죠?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면 성경을 멀리하는 사람, 그런 사람에게는 지혜가 없는 것입니다. 그건 도리 없습니다. 목사조차도 성경을 제대로 보지 않으면 도리 없는 거예요. 누구나 그렇습니다. 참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돼요. 우리가 이제 이 비대면 예배를 드리게 되고 모든 걸 못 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소그룹 모임도 할 수가 없고, 전도도 못 하고, 행사도 못 하고, 이런저런 행사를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특히 지금 교회도 이제 못 오게 되는 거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성경 볼 수 있는 것밖에 없어요. 모여서 행사하고 이런 걸 아무것도 할 수 없잖아요. 혼자서 우리가 뭘 하겠습니까? 가장 중요한 게 성경을 읽는 거예요. 읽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붙들고 기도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1대1 관계가 지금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시간을 또 허락하시는 거죠. 행사, 모이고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지금 특별히 이런 기간을 허락하는 것은 하나님 말씀을 읽고 기도함으로 하나님과 1대1 관계를 가지길 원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 이 참 비대면 기간에 성경 정말 제대로 좀 봅시다. 그죠? 바빠서 못하고 이런저런 그때 못했다면 정말 제대로 하루 넉 장씩 꼬박꼬박 보시고 맥체인 성경을 꾸준히 하시고 기록도 하시고 그리고 기도도 합시다. 개인 기도. 하나님과 1대1 관계를 좀 더 긴밀하게 깊이 있게 갖는 이번 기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저 예루살렘 사람처럼 말씀을 읽지 않고 말씀을 버리고 전쟁터의 말처럼 막 이렇게 자기 계획을 따라 이제 가는 그런 사람들에겐 결국 어떻게 되느냐. 아까 뼈 얘기도 했지만 또 여기 보시면 8장 10절에 그러므로 내가 그들의 아내를 타인에게 주겠고 아내를 빼앗기게 될 것이다. 그들의 밭을 그 차지할 자들에게 주리니 전쟁이 나고 이러면은 뭐 남자들은 죽고 아내들은 포로로 잡혀가고 막 이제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런 우리 시대는 전쟁을 안 겪어봐서 잘 모르겠지만 우리 어르신들은 알잖아요. 6.25도 겪어보시고 전쟁은 정말 상상 초월할 정도로 비참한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같은 경우는 지금 북방 바벨론에 침공이 있을 거라고 예언을 하면서 하는데도 백성들은 듣지도 않잖아요. 두려운 줄 모르는 거죠. 아내를 뺏기고 재산도 뺏기고 그렇게 되는 거죠. 그들은 다 욕심을 내며 선지자로부터 제사장까지 다 거짓을 행함이라. 하나님의 종들인 바로 선지자도, 말씀을 전해야 될 선지자도 이 거짓을 따르는 거죠. 거짓된 말씀을 전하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 참 성경 말씀과 다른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게 강조하지 않는 그런 것들을 강조하고 묘하게 왜곡을 시키는 것이죠. 백성들이 듣기 좋은 부드러운 얘기들을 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다른 얘기들로 가는 것입니다. 제사장도 마찬가지고요. 지도자들이 이제 그렇게 되니, 그리고 또 이 지도자들이 11절에 말하기를 그들이 딸 내 백성의 상처, 이 하나님의 백성들 성도들의 상처, 특히 영적인 상처예요. 영적으로 아주 병들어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이 병들어 있는 이런 걸 가볍게 여기는 거죠. 그러면서 아, 평강하다 평강하다, 괜찮다 이거예요. 괜찮기는 뭐가 괜찮아요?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멀어지고 세상적인 육신적인 것도 사고방식으로 가득 차 있는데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괜찮지가 않아요. 다 이 지도자들도 그러고 백성들도 그러고 하나님이 신경도 안 쓰고 오히려 하나님 멸시하고 그렇게 가니 이렇게 아내를 빼앗기고 재산도 빼앗기고 이런 재앙이 올 것이다 라고 경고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또 보시면 8장 12절에 자, 그들이 가증한 일을 행할 때 부끄러워하였느냐. 이 가증한 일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가증하다고 혐오스럽다고 하는 그런 일들이 종종 있잖아요. 뭐 우상숭배라든가 간음이나 뭐 동성애 얘기도 나오고 무슨 뭐 하여간 음란한 것들 뭐 참 많죠. 뭐 점치고 이런 것도 마찬가지예요. 점치고 뭐 귀신 부르고 이런 것들 하나님께서 가증하다고 그러셨어요. 혐오스러운 것들이에요. 그런 것들을 할 때 양심이 좀 살아있다면 하나님 두려운 생각이 있다든가 뭐 이런 것들을 할 때 하나님을 생각한다면 이게 속으로 좀 찜찜하기도 하고 부끄럽기도 하고 누가 보면 들킬까 봐 신경도 쓰이고 그래야 되는 거죠. 그 양심이 그래도 좀 살아있는 거죠. 나중에는 그게 이제 반복되다 보면 전혀 부끄러움도 몰라. 그거 뭐 들켜도 뭐 그래서 뭐 어쨌다는 거냐. 오히려 뻔뻔스럽게 이제 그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가증한 일을 행하면서도 부끄러워하지 않을 정도가 되면 이거는 거의 뭐 막 가자는 거죠. 막 가자는 거죠. 부끄러움도 없이 그런 일을 한다. 참 부끄러움만 해도 그거 좀 나은 건데 부끄러움도 없다. 이게 진짜 갈 때까지 가는 거죠. 조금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얼굴도 붉어지지 않는다. 전혀 뭐 당연하다는 듯이 하는 것이죠. 저렇게 되면 이제 거의 다 돼가는 거죠. 그러므로 그들이 엎드려질 자와 함께 엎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다 멸망할 자와 함께 멸망하는 거예요. 멸망하는 이방인들과 함께 다 멸망하는 것입니다. 내가 그들을 벌할 때 그들이 거꾸러지리라. 결국은 거꾸러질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선포를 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참 이래서 결국은 막 나라가 멸망하고 막 무덤이 파헤쳐지고 뭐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을 원할 그런 상황까지 가게 되는 거죠. 이 백성이 영적인 타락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죠. 어느 정도인지 영적인 타락. 이게 불신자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제 이렇게 되어가고 있는 거죠. 이런 정도로 되면 정말 끝날 때가 다가오는 것이다 하는 거죠. 우리가 요한계시록 말씀도 주일날 봤지만 그 나팔 재앙이 왜 오겠어요? 갈 때까지 간 거죠. 그러니까 이런 일이 생기는 거죠. 자, 그런데 하나님의 마음, 그리고 말씀을 전한 선지자의 마음은 참 아파요. 자, 보십시오. 8장 18절에 슬프다 나의 근심이여 어떻게 위로를 받을 수 있을까? 내 마음이 병들었도다. 이 예레미야 선지자의 마음이죠. 그러니까 이 멸망이 다가오고 그 멸망이 얼마나 두려운 것인지 예레미야 선지자가 지금 잘 알고 있는 거예요. 너무나 잘 알아. 하나님 말씀 직접 들으니까 막 눈에 보이는 것 같은 거죠. 절대로 이런 일이 와서는 안 되는데, 회개해야 될 텐데, 이런 일이 다시 취소가 되어야 될 텐데, 백성들은 도대체가 들어먹질 않는 거죠. 야, 이렇게 되면 멸망을 피할 수가 없겠다. 피할 수가 없겠다 싶으니까 너무너무 걱정스러운 거죠. 이 걱정스러운 마음 어떻게 위로받을 길이 없어요. 그래서 아예 마음에 병이 들 정도가 돼버린 거죠, 예레미야가.
그리고 하나님께서도 마찬가지 21절 딸 내 백성이 상하였으므로 나도 상하여 슬퍼하며 놀라움에 잡혔도다. 하나님 마음이죠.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결국은 이렇게 해서 망하고 상하고 막 포로로 잡혀가고 비참한 이런 일이 피하지 못할 상황으로 계속 가니까 하나님께서도 정말 슬프고 안타까우신 거예요. 하나님도 원하시는 게 아니에요. 정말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고 복된 길, 영생의 길로 가길 원하시는 거죠. 하나님의 마음이. 근데 백성들이 지금 사망의 길, 멸망의 길로 막 가는 거예요. 계속 가면 멸망이죠. 빨리 돌이켜야 살지. 사는 방법은 빨리 돌이켜서 생명의 길로 길을 바꿔 타야 되는 거예요. 계속 그 길로 가면 멸망인데 그 끝이 보이는데 하나님께서. 그래서 지금 경고하고 계시는 거 아니에요. 예레미야 선지자도 하나님 말씀 듣다 보니까 선지자가 보이잖아요. 자기도. 이거 어떻게 하든지 막아보려고 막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돌아오라고 회개하라고 우상을 버리라고 얘기를 하는데도 들어먹질 않는 거예요. 그러면 도리 없이 멸망하는 거예요. 그런 안타까움인 것이죠. 참 하나님 마음은 22절에 길르앗에 유향이 있지 않은가? 그곳에 의사가 있지 아니한가? 딸 내 백성이 치료를 받지 못하면 어찌 되는고? 지금 회개하고 돌아오면 이 상처가 치유가 될 수 있습니다. 망하지 않아도 돼요. 망하지 않아도 될 것입니다. 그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 거기에 치료할 방법이 있다니까. 회복될 방법이 있어요. 바빌론이 오다가도 돌아갈 수도 있는 거고 온 세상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신데 이 두려운 멸망 피할 수 있어요. 그렇게 해서 망하는 게 하나님 뜻이 아니란 말이에요. 참 하나님 백성들 속에 있는 죄악성, 어리석음, 이 세상을 향한 열망, 육신적인 열망, 이게 얼마나 강한지 하나님 말씀을 듣질 않고 계속 망할 길로 계속해서 전쟁터 말처럼 막 달려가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레미야 선지자가 너무 안타깝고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너무나 마음이 아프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본심은 백성들의 멸망이 아니라 회개하고 회복되는 거예요. 멸망하지 않는 것입니다. 해결책은 뭡니까? 속히 회개해서 하나님보다 다른 것들을 더 의지하고 섬기던 모든 우상들을 버리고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와서 말씀을 듣고 말씀을 따라 복된 길, 바른 길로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짓된 세상 사상들보다 참이고 진리고 정직인 바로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참뜻을 깨닫고 그 말씀을 따라 잘 순종하여 행하는 여러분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이 비대면 기간에 더욱 말씀 읽기에 신경을 씁시다. 우리 하루에 넉 장 꼬박꼬박 좀 보시고 그리고 바로 기도도 하시고요. 찬송도 좀 부르시고 개인 기도 한 30분 이상 좀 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맥체인 성경읽기 여호수아 16장 17장, 시편 148편, 예레미야 8장, 마태복음 22장 말씀 잘 읽으시고 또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